구약성경 룻기 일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룻기 육 장, 아, 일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사백이 쪽입니다. 사백 쪽입니다. 룻기 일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 우리 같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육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 높여 울며, 같이 봅니다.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살피시고 주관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아름답게 결실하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섰사오니 긍휼을 베풀어 주시사 하나님 아버지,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함께 성령 안에서 유무상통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안에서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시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성령께서 입술을 주관하시고 마음을 주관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의탁하옵고 거룩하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식물을 관찰을 이렇게 하면, 저는 식물 관찰하는 거 좋아하는데요. 정말 놀라운 것은 이 식물이 그 한파에, 겨울 한파에 내몰리면 동사할 것 같은데 그 죽은 것 같이 있다가 봄바람이 불어오면 너무 참 희한하게 잎이 피고 그 추위를 견딘 나무는 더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것을 보잖아요. 참 놀라운 일이죠. 우리 인생도 가만히 보면 고난을 통과하면 낙심하고 좌절할 것 같은데 오히려 그 고난의 터널을 통과하고 나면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그래서 못 보던 것을 보기 시작하고 들리지 않던 것들을, 들리지 않았던 것들을 듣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 본문 말씀에 나오는 나오미, 인생의 아주 뼈아픈 상실과 고통을 경험하고 빈손이 되었을 때 그의 귀에 들려오는 소리가 있었어요. 그게 여기 육 절 말씀이에요. 육 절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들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지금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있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그 백성을 돌보셨다 하는 소식이 들려왔다는 거예요. 베들레헴 흉년이 들자 그 엘리멜렉 가족은 여호와는 나의 왕입니다 하는 이름이 무색하게 약속의 땅을 버리고 이방 땅 모압으로 떠나버렸는데, 그 이방 땅 모압에서 얼마 지나지 않아 하나님께서 엘리멜렉을 데리고 가셨어요. 영적 지각이 무디어진 이 나오미는 자기의 남편을 데리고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도무지 깨닫지를 못하고 두 아들을 이방 여인과 결혼시켜서 모압에 정착할 계획을 세우지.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두 아들마저도 하나님께서 데리고 가십니다. 오늘 이게 오 절 말씀 보시면 말론과 기룐 두 아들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 뒤에 남았더라. 홀로 남았어요. 다 떠났어요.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한꺼번에 잃어버려도 하나님을 다시 붙들 수 있는 소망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다시 들을 수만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실패가 아니라 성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구원의 역사가 실패인 줄 알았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은혜와 능력은 죽음을 통과한 후에, 십자가의 죽음을 통과한 후에 그 죽음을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역전의 은혜가 펼쳐진 것이지. 모압 땅에서 피곤한 인생을 쉬어보겠다고 그렇게 갔다가 남편과 두 아들을 다 잃어버렸어요. 더 이상 나오미의 손에 남아있는 게 없어요. 더 이상 잃을 게 없어요. 이제 나오미에게 남은 것은 가난해진 마음과 깨어진 마음뿐이에요. 낮아진 마음밖에 없어요. 그런데 너무 놀라운 것은 이 하나님의 은혜는 낮아진 마음, 가난해진 깨진 마음으로 흐르는 거거든요.
나오미의 마음이 뼈아픈 상실을 경험하면서 낮아지고 깨어지자 오늘 여기 육 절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 양식을 주셨다 하는 소식이 귀에 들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이 어떤 절망의, 절망적인 상황에 있더라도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들을 수만 있다면 그 영혼이 다시 회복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큰 소리치고 떵떵거려도, 아무리 성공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 들리지 않는다면 그 인생은 살았으나 죽은 것과 진배 없는 인생이란 말이에요. 나오미는 인생의 그 쓴맛을 보고서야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돌보셨다 하는 은혜의 복음이 들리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여러분, 이것은 세상 소리로 가득한 마음에는 들리지 않는 거예요. 인간적인 방법을 모색하면서 내 힘으로 어떻게 한번 살아보겠다 하는 사람에게는 이 은혜의 복음이 들릴 리가 없어요. 지독한 상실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듣게 된 이 나오미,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듣게 되자 그 불신의 땅 모압을 떠나 거기에서 나와서 약속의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하는 용기를 얻게 된 것이지. 한치 앞을 분간할 수 없는 절망적인 어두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 들려지기 시작하면 마음에는 다시 일어나 돌아가겠다 하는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귀가 있다고 해서 은혜의 복음을 다 들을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주님은 마가복음에서 천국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귀가 있다고 다 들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오미는 영적 그 나락으로 떨어져 곤고했었을 때, 다 떠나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 혼자 남았을 때 이 은혜의 복음이 들려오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의 복음을 들으면 우리 안에 성령께서 나의 잠자는 영혼을 다시 깨워쳐 주시는 거예요. 나오미에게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돌보셨다 하는 이 은혜의 복음이 들리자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돌아갈 용기를 얻게 된 거예요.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간다. 여러분, 이것은 다시 가던 길을 돌이켜 돌아간다 하는 이것은요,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이 죄투성이었습니다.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이 옳지 않았습니다 하는 것을 인정하는 회개란 말이에요. 회개. 복음이 들려지자 가장 먼저 자기 마음속에 일어나는 것이, 아, 내가 지금까지 잘못 가고 있었구나 하는, 그래서 자기의 삶을 돌이키는 회개가 따라오게 된 것이지. 여러분, 회개가 뭡니까? 회개는 자기가 가던 길을 돌이켜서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이 옳지 않았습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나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주님은 목욕하는 것이 필요한, 한 번 목욕하고 나면 그 다음은 발만 씻으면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목욕하는 게 필요해요. 한 번 내가 가던 길을 내려놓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 길이 맞는가를 점검하고, 만약에 이 길이 잘못된 길이라고 한다면 방향을 전환해야 돼요. 회개해야 됩니다. 돌이켜야 돼요. 그리고 이제 한 걸음씩 약속의 땅으로 걸어가는 일이 또한 수반되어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이 들려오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 회개. 내가 지금까지 산 것이 헛살았습니다. 나를 위하여 살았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삶이 옳지 않습니다 하는 것을 인정하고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거예요. 지금까지 내가 자기 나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나밖에 몰랐습니다 하는 삶을 돌이켜 하나님 중심적인 삶, 나를 깨트리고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삶을 살기 시작하는 것을 회개라고 말하는 것이지. 나오미에게 복음이 들리자 자기의 잘못된 삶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돌이킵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으로 돌아갈 용기가 그 마음속에 복음으로 인하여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러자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섭니다.
나오미에게 그동안 닥친 상실의 이 고통의 터널이 결코 헛되지 않다 하는 것을 여기에서 발견할 수가 있지. 남편을 잃고 두 아들을 잃어버린 고통의 시간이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변장된 축복이었다 하는 것을 회개를 통하여 깨닫게 되는 것이지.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언제 이런 경험을 하셨습니까? 내 삶이 자기중심적으로 이루어졌던 삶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입니다 하며 내 삶을 돌이켰던 때가 여러분 언제였습니까? 나오미가 복음을 듣자 가던 길을 돌이켜 방향을 전환하는 회개가 그의 삶에 수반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언약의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려는 걸음을 옮기게 되지. 그러다가 문득 두 며느리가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여기 칠 절 말씀 보세요. 칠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네, 있던 그 모압 땅에서 나와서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 유다 땅으로 돌아가려고 길을 가는데 며느리가 마음에 들어온 거예요. 며느리가 보인 거예요. 은혜의 복음을 듣기 전에는 이 두 며느리는 모압 땅에 정착하기 위하여 전략적으로 며느리를 삼은 사람들, 이 여자들을 이용해서 내가 모압 땅에 정착해 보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은혜의 복음을 듣고 돌이키고 나니까 며느리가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사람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진 거예요. 그전에는 자기밖에 몰라서 이기적인 사람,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는 어떤 사람도 이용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은혜의 복음을 듣고 나자 드디어 며느리의 입장에서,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서서 다른 사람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으로 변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모압 여인이 예루살렘으로 가면 거기 예루살렘에 가서 살면 유대인들의 그 종교적인 편견과 언어도 모르고 문화도 모르는데 거기에서 이 두 며느리가 겪을 어려움들을 나오미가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괜찮지만 이 두 며느리가 남편도 없이 그렇게 이 편견들을 과연 감당할 수 있을까? 안타까움과 안쓰러움을 가지고 며느리를 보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의 복음을 듣고 삶의 방향 전환하는 회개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면 그때부터 이웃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연약한 지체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들을 어떻게 섬길까? 어떻게 그들의 입장에 서서 그들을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만약에 아직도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생각으로 자기 안에 가득하다면 은혜의 복음이 뭔지 모르거나 회개가 뭔지 모르는 사람. 조금 확장해서 자기만 아니라 자기 가정 정도 안다. 여러분, 이 사람은 은혜가 뭔지 아직 모르는 사람. 방향 전환이 이루어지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알고 회개가 이루어지면 두 며느리가 눈에 들어오는 것처럼 이웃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 팔 절 말씀 보시면 팔 절 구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 높여 울며. 여러분, 나오미가 지금 두 며느리를 친정으로 돌려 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서 남편을 얻어서 그 남편의 집에서 안식했으면 좋겠다 하면서 지금 그 두 며느리를 돌려보내려고. 두 며느리는 모압에 정착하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결혼시킨 여인들인데, 여러분, 이 사람을 돌려보낸다 하는 이것은 나는 더 이상 이 모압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하는 결단, 그 의지를 지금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내가 더 이상 사람들의 손을 빌어서 나 사, 내 삶의 안전을 보장받지 않으리라. 이 사람들이 내 안전에 담보가 되지 못한다. 이제 돌아가십시오. 나는 이제 하나님의 품으로 가겠습니다 하는 그런 결단의 의미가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돌려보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고난을 통하여 성숙한 믿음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이제 나오미의 마음에 드디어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질 토대가 마련이 된 거예요.
하나님은 모압에서 상실과 고난을 통과하게 하시면서 나오미에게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 마음의 토대를 준비시켜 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께서 상실하게 하시고 하나님 징계하시는 것은요, 우리를 망가뜨리려는 것이 아니에요. 은혜의 토대를 준비하게 하시는 그 변장된 축복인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변장된 축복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이지. 인생의 방향 전환이, 참된 그 방향 전환이 이루어지니까 자기밖에 모르던 이기적인 자기 중심성이 깨져버립니다. 자기밖에 모르던 이기적인 생각이 다, 다 무너지고 그 생각 너머, 그 생각 너머의 것을 보기 시작했던 거예요. 돌이킨 후에야 나오미는 며느리의 입장에서 그들을 바라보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리고 더 이상 며느리에게 강요하지 않습니다. 너 따라와야지! 이렇게 말하지 않고 스스로 선택하도록 그렇게 돌아가라. 나와 함께 거기 가서 고생할 것이 아니라 이제 친정으로 돌아가라. 돌아가서 좋은 사람 만나서 남편의 집에서 안식했으면 좋겠다. 돌아가라. 더 이상 며느리에게 강요하지 않고 선택권을 며느리에게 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는요, 억지로 강요해서 코를 끼어서 끌고 오는 종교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돌이킬 그때까지 참고 기다려주시는 인격적인 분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칼이냐, 죽음이냐, 또 뭐죠? 그거냐, 칼이냐, 코란이냐, 그렇게 하지 않는다. 죽을래, 이거, 이거 할 것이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쏟아부으면서 스스로 깨닫고 돌아오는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기다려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가슴 답답해하지만 이렇게 하나님이 인격적인 분이란 말이에요. 복음으로 인한 참된 회개, 여러분, 이것은 자기밖에 모르는 자기 중심성에서 벗어나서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으로 회개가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된 회개가 없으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은 피상적인 것에 불과한 거예요. 사랑한다고 말은 하는데 가만히 보면 사랑이 아닌 것이지. 교묘하게 이웃을 이용하는 그 수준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복음 안에서 참된 회개는 자기 중심성을 극복하게 만들고 이웃을 바르게 사랑하는 능력을 공급합니다. 보세요. 세상에 소위 좋은 일을 한다는 사람들 가만히 이렇게 살펴보면 우리가 절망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좋은 일을 한다고 막 그렇게 돕는 것 같은데, 그런데 가만히 보면은 어느 순간 도와주는 척 하면서 자기의 욕망을 채우고 자기의 지위를 올리고 소문을 좋게 만들고 하는 거기에 온통 관심을 가지고 아이들을 성적 놀이개로 이용하는 이런 일들이 우리 사회에서 비일비재하잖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그런 일들이 어디에서 어떻게 일어나는지 몰라요. 복음 안에서 참된 회개를 경험하지 않으면 여러분 인간관계는 피상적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기적인 자기 중심성에서 벗어날 수 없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 말씀을 보면 그 피상적인 관계를 다 뛰어넘어서 정말 유무상통한 은혜가 있는 그를 소개해주는 말씀이 있는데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 그 이상부터 보시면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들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초대교회에 모였던 그 사람들은 성령으로 덧입혔던 사람들인데 성령이 자기 안에 오시자 자기가 얼마나 더러운 죄인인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이라 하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 진정한 회개가 그 안에서 이루어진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남을 자기보다 낮게 여깁니다. 낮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더 낮게 여기고 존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모이는 자리마다 어디에서 모이든지 모이기만 하면 그 자리에 서로 배려하고 서로 이기적인 사랑이 아니라 이타적인 사랑을 하기 때문에 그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경험되는 거예요. 나오미가 두 며느리를 진심으로 배려하고 거기에서 입맞추며 소리 높여 우는 그 광경이 한편 슬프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뜨거운 사랑이 흐르는 하나님의 나라가 경험되는 곳이기도 한 것입니다.
부둥켜 안고 서로 울면서 그 자리에 정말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서로 배려하고 생각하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경험되는 것이죠. 여러분, 나오미가 의지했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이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는 이 모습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팡파르를 듣게 되는 거예요. 팡파르, 그러니까 팡파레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더니만 팡파레는 그게 사투리라고 그러더라고요. 팡파르래요. 빰빠밤 빰빰빰 빰빠바밤 팡파르. 세 여인이 부둥켜 안고 우는 그 슬픔의 현장에 아득히 들려오는 하나님의 은혜의 팡파르가 거기에서 듣게 되는 것이지. 성령께서 이런 놀라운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이 아침에 우리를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한자리에 모여서 주님 예배하며 정말 여기 하나님으로 인하여 인생이 다시 방향 전환이 이루어지고 사람을 보는 눈이 달라지고 그래서 서로 배려하는 가운데 그 삶 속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보는 아버지 하나님, 여기 한 여인을 우리가